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
뭘 망해! 아, 까비! 아, 당하고 시작하네. 내가 쫓아가면 압박 느끼겠지. 아, 위에 아니야. 고양이! 그렇지! 유리해졌어. 요렇게 하면 빨리 따라갈 수 있지? 오케이. 한 번 더! 뭐야? 열쇠 뭐 해야 돼? 아, 왠지 아닌 것 같아! 아, 까비, 아, 까비. 아, 잘하네, 요 녀석. 오케이. 첫 판이라 내가 봐드린 겁니다. 최선을 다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운 좋구만. 한번 잡고 던지고 시작. 아, 까비. 그렇지! 먼저 가지롱. 그렇지. 자! 아, 진짜! 아, 진짜 갑자기 렉이 생겼어. 아, 운 좋네. 아니, 왜 다 그 타이밍에 렉이 생기냐고. 아, 진짜. 아씨. 오케이, 2승. 빠르게 클리어하네. 아, 다음에 순서가 아직 있긴 있습니다. 예. 뭔가 컨셉이 있어 보여, maybe. 피문 치고 들어가면 되겠지. 버섯 먹고 압박 느끼겠죠? 금방 쫓아가기 때문에. 아, 거꾸로 됐어, maybe. 아, 거꾸로 된 거 진짜 싫어하는데. <laughs> 오, 어떻게 밟았지? 아, 나 진짜 거꾸로 된 거 진짜 너무 싫어. 여기로 올라가야 되죠? 피하고! 그렇지. 안 돼! 줄기 올라오겠죠? 그렇지. 아이, 비켜봐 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요건 예상 못했겠지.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일단 가, 일단 가. 오케이. 버섯 먹고. 오케이. 안전한지 확인하고. 문에 들어가면 되죠. 그렇지. 스프링! <laughs> 그거 다 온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밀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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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그렇죠. 진지하게 하니까 제가 이기죠. 됐어! 아, 야, 예. 비켜! 그렇지. 렉을 이용해. 한 번 더 잡아! 한 번 더 잡아야 돼! 엉찍! 아, 진짜, 진짜. 아, 여러분 실수하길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렇지! 실수했지롱! 렉! 렉! 아, 렉! 렉! 왜 그래 갑자기 렉이 생긴 거야? 으, 버섯! 그쵸? <laughs> 그렇지! 뭔가 지금 안 풀리고 있지롱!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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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laughs> 이거. 그렇지. 어! 침착하게 하자, 침착하게. 아, 진짜! 죽었다, 죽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laughs> 괜찮아. 같이 죽었어. 같이 죽었어. 같이 죽었어. 자. 그렇다! 아! 그렇다, 이거. 어떡하지? 트롤 짓을 해야 되겠다. 그렇지! 살았어. 아, 진짜, 진짜. 아, 억울해. 아, 진짜 억울하다. 와, 진짜 억울하다. 아. 오케이. 3승 1패. 고생하셨습니다.